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본문 1절에서 예수님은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는 2절에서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헤아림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메트로네는 측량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 보라고, 곧 측량해 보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는 자기의 마음만 측량하기 바쁩니다. 자기 유익만 측량하기 바쁩니다. 매사에 계산기를 두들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심지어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계산기를 두들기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남을 비판하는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결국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심판하는 사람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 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를 헤아리시기 위해 우리가 있는 낮은 자리로 내려오신 하나님처럼 행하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4절에서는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자기 눈에 있는 거대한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작은 티끌만 보고 판단하는 사람은 타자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자기 눈에 뭐가 있는지 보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공감하지 못하고 그의 마음에 들어가 그의 마음을 한번 헤아리지도 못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기중심적인 사람인가요? 7절부터 11절까지는 기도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번에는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합하여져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듣고 계시고 어떻게 응답하기 원하실지 한번 헤아려 보라는 것입니다. 오직 너의 눈으로만 하나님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눈으로 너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과 합하여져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기도한 후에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될지가 분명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헤아림에 대한 말씀은 오늘 본문 12절에서 결론을 맺습니다. 사실 12절의 말씀은 오늘 본문만이 아니라 마태복음 5장부터 이어져 온 산상수훈 말씀에 대한 결론입니다. 우리는 이미 마태복음 5장을 통해 이른바 산상수훈 그리고 팔복이라고 부르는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그것을 잠시 복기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모인 무리들을 향해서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가 받은 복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 그러니까 정말로 경제적으로 빈곤하기 때문에 마음이 다 무너진 사람을 말합니다. 그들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또 애통하는 자들, 온유한 자들, 여기서 말하는 온유한 자들은 유순한 성격의 소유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것을 제대로 주장하지 못한 사람들로서 기득권자들의 압제에 의해서 땅을 다 빼앗긴 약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너무나 절실히 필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전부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는 하나님의 긍휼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들이 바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들이나 하나님의 긍휼을 행하는 자들이나 모두 복 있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천국을 볼 것이고 천국의 기쁨을 누릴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자들은 반드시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긍휼히 여겼던 사람들 역시 자기의 그 긍휼로 자신들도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헤아려주고 다른 사람이 나를 헤아려주는 것. 이것이 바로 놀라운 역지사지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역지사지의 원리야말로 이 땅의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비밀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긍휼히 여길 때 긍휼히 여김을 받는 누군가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베푼 긍휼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바로 내가 긍휼을 필요로 하는 그러한 상황, 그러한 자리에 처하게 되었을 때 내가 베푼 것 같은 긍휼을 다른 사람들을 통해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 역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 백성다운 삶을 살 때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이미 임하게 됩니다. 산상수훈은 그것이 어떤 모습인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이웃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다시 내가 이웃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 자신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 되고 이웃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역지사지의 비결, 황금률의 비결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미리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난하고 애통하고 압제를 당하고 공평과 정의를 간절히 부르짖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전해질 것입니다. 그것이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이 누리는 천국의 기쁨이고 복입니다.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사람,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사람을 선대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은 자신이 베푼 그 긍휼, 그 선, 그 사랑이 돌고 돌아 다시 내가 그 긍휼과 선과 사랑을 필요로 하게 될 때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긍휼을 베푼 사람들이 누리게 될 복이고 천국의 기쁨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비밀은 이른바 거룩한 것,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속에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이 복음을 완강하게 거부하거나 반대합니다. 그들은 말씀이 알려주시는 그 놀라운 비결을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마음만 있지 다른 사람을 자기 바람처럼 대접하는 법은 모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을 나와 똑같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지 않고 자기 유익을 위한 사용할 도구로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긍휼을 필요로 할 때 긍휼을 구할 근거가 없습니다. 누구에게도 사람답게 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긍휼을 베풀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이미 그들에게 임한 저주입니다. 서로를 물고 잡아먹으면서 자기 배가 부른 줄 알지만 결국 자기가 드러낸 그 짐승의 이빨이 자기 자신이 남에게 한 것처럼 자기를 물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다른 사람에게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자신들이 베푼 것과 같은 악과 속임수, 이기적인 욕심뿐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에 대하여 개와 돼지라는 적나라한 비유로 경고하셨습니다. 복음을 거부하고 복음의 요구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공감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라면 그런 감각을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헤아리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릴 뿐만 아니라 실제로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할 수 있는 실천적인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런 힘을 주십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예수의 생명을 가진 천국 백성, 곧 성도의 삶이란 본래 이러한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장차 주려고 하는 삶이란 이러한 삶이다. 앞으로 이 땅에 임할 새하늘과 새 땅의 법칙은 이런 것이다. 그러니 지금부터 너희가 그렇게 살아봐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황금률의 가르침은 예수님 이전에도 조금씩 모양을 달리하며 많은 사람들의 입을 통해 전해져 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이 다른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이러한 도덕적 교훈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고 증명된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 구원받았고 그 사랑에 의하여 믿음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기 위하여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천국은 나만 바라보면 절대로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의미의 너를 바라보고 그 속에 들어가 그의 마음을 헤아리고 내가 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천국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누구를 만나시나요? 그 사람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시고 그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 그 사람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눈으로 그 사람을 헤아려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십시오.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다른 사람을 헤아리는 마음에서 피어납니다.